안녕하세요, 형질러입니다. 오늘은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운전게임. 와, 크리스마스 버전이었는데 돌아왔네요. 노래도 너무 좋고, 일단 모닝이 추가되었는데 아쉽게도 각 그랜저가 역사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안돼! 안 추가된 거 아니야? 일단 테스트? 노래가 더 좋아졌네. 갑시다. 여러분 분명을 위해 이건 소리를 줄이겠습니다. 바로 넘겨가기. X.
가 연결되었습니다.
뭐야, 쿵 소리 뭐야? 시동 걸어보겠습니다. 응, 별로. 가자! 실내. 와, 와, 와. 근데 실내 퀄리티가 좋, 좋겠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어, 뭐야, 뭐야? 뭐야, 저거? 와, 소나타 택시다! 와, 반가워요, 반가워요. 그런데 위에 택시 장면이 없네. 아, 죄송합니다. 어, 뭐야, 팰리세이드! 새로운 엔피씨가 출시됐네요. 일단 가봅시다. 드리프트 소리와 덜컹거리는 소리도 있었는데, 하수구, 아까 하수구 지나갔고요. 와! 에이로시티다! 연두색! 더 덜컹. 그리고 드리프트. 드리프트 사운드. 아, 내가 선택했구나. 간다, 드래프트! 음. 오, 운전교실이랑 똑같네. 넌 필요 없어. 드리프트. 시뮬레이터 선택. 근데 이건 뭐지? 마이마이. 뭐야, 파란색도 있네. 오, 반가워, 파란색. 오. 이제부터, 이제부터 캄, 자유 카메라 시점. 카메라 출동. 어, 뭐야, 여기가 어디야? 나 모르겠어, 여기가 어딘지. 아! 아! 일단,
지피에스가 연결되었습니다.
오! 육십 도 속도 위반. 와, 진짜 업데이트 좋다. 이건 뭐지? 아, 스크린샷 모드가 사라지고 이게 생겼네요. 그럼 이제 본격적인 리뷰 갑시다. 에? 에? 일단 기다려 보세요. 가자! 그럼 이만!
그만. 자, 이제 일렉시티! 아, 일렉시티를 깜빡했네요. 아, 죄송합니다. 아, 일렉시티 가지야 맨하는으로. 가그랜저야, 제발 다음 업데이트는 나와주라. 부탁이다. 알렉시티, 알렉시티. 제가 커스텀을 해놨거든요. 알렉시티. 그래서 일렉시티. 여기건 아주 완벽한 알, 일렉시티군. 가자. 이렇게 편집을 해놔서 좋네요.
지피에스가 연결되었습니다.
일렉시티야, 가자. 오, 문열림 이거 완전 기대했는데. 내려봐야지. 우와! 와, 진짜 퀄리티 좋다. 이러면 사람들이 다 좋아하겠지?
지피에스가 연결되었습니다.
이거 실제로 있으면. 방향지시등! 무슨 소리가 났네요. 빠방 빠방 빠방. 알렉시티야, 너의 힘을 보여줘! 와이퍼! 부스럭 부스럭 소리가 계속 나네요. 과연 이거 카메라는? 야, 카메라 뭐야? 버그가 걸렸나요?
지피에스가 연결되었습니다.
<laughs> 버그가 걸린 카메라.
지피에스가 연결되었습니다.
이렇게 태우고 갈 수도 있어. 불! 방향지시등! 비상등! 와, 진짜 컬 좋아졌네. 와, 컬 좋아졌어요. 와, 나 진짜 운전게임이 짱이지. 하지만 우리 운전교실은 운전교실 좋아요, 구독, 평가 많이 해주세요. 오, 뉴 에이로시티 안녕. 덜컹. 혹시 알렉시티도 드리프트. 너무 느려서 안 되네. 일단 속도를 올리지 맙시다. 그냥 천천히 가려고 합니다. 뭐야, 왜 이렇게 안, 다 안 켜져 있었어? 가자. 이러니까 더 느려졌어. 어떡해! 이러면 안 됩니다. 그래서 속도를 조금 올려야 돼요. 최후의 수단이다. 그그그그로 하고 또 좋은 소리가 나네. 가자! 알렉, 알렉시티의 최고 속력! 아! 메인 아니야. 역시 이러면 안 된다니까. 네. 지피에스가 연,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간을 위해 소리를 줄이겠습니다. 그냥 이렇게 갑시다. 운전게임. 이제부터 본격적인 리뷰 갑니다.
으아! 으아! 다시 하기. 이건 안 됐네. 다시 하기. <laughs> 그냥 해치우겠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을 위해. 네, 오늘은 이렇게 여기까지만 할게요. 그럼 모두 안녕!